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북한이 한반도 시간으로 이십일 일 밤 이른바 군사정찰 위성 발사를 감행했습니다. 일, 이 차 실패에 이은 이번 삼 차 발사는 당초 북한이 통보했던 이십이 일부터 삼십 일까지가 아니라 이십일 일 밤 열한 시쯤 이뤄진 기습 발사입니다. 한국 정부는 북한의 발사 중단을 경고하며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중지 가능성을 밝힌 가운데 미국의 핵추진 항공모함 칼빈슨함은 부산에 입항했습니다. 미한일 북핵 대표들은 북한의 발사 행위는 위성을 목적으로 하더라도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고 밝혔습니다. 허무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 합참은 한반도 시간으로 이십일 일 밤 열 시 사십삼 분쯤 북한이 평안북도 동창리 일대에서 남쪽 방향으로 발사해 백령도와 이어도 서쪽 공해 상공을 통과한 북한이 주장하는 군사정찰위성 한 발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합참은 이어 군은 경계태세를 격상했으며 미국, 일본과 함께 관련 정보를 긴밀하게 공조하며 만반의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차 발사 실패 후 팔십구 일 만에 이루어진 북한의 이번 발사는 당초 이십이 일부터 삼십 일 사이로 예고했던 날짜보다 하루 앞선 기습 발사였습니다. 북한이 밝힌 발사체 잔해물 낙하 예상 지점은 한반도 서해 해상 두 곳과 필리핀 동쪽 태평양 해상 한 곳으로 지난 오월과 팔월 일, 이 차 발사 당시 발표한 곳과 같습니다. 일본 방위성도 이날 북한이 탄도미사일 가능성 물체를 발사했으며 추가 정보를 수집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오키나와 현 지역에 대해 경보를 내렸다가 해제했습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방송은 북한이 발사를 강행해 해당 발사체가 태평양 쪽으로 날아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은 발사 후 약 세 시간여 만에 정찰 위성이 성공적으로 발사돼 궤도에 정확히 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이른바 군사정찰위성 발사에 앞서 한국 정부는 북한의 발사 중단을 촉구하며 단호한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우리 동맹과 국제사회의 거듭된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른
한국 국방부는 북한의 발사 계획은 모든 탄도미사일 발사를 금지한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명백한 위반이라는 점을 거듭 강조하고 즉각 중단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공군 작전사령부를 방문해 영공방위태세를 점검하고 구일구 남북군사합의로 공중감시 정찰과 대비태세 유지에 제한 사항이 있다면서 구일구 합의 효력 정지를 추진해 한국군의 대북 감시 정찰 능력과 공중 우세를 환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한일 삼 국 북핵 대표들도 북한의 발사는 명백한 안보리 결의 위반임을 강조하며 발사 중지를 촉구했습니다. 일본 외무성은 미국의 정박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부차관보 겸 대북특별부대표와 한국의 김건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 일본의 나마스 히로유키 외무성 아시아 대양주 국장이 이십일 일 전화 협의를 통해 북한의 탄도미사일 기술을 사용한 발사는 위성 발사 목적이더라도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명백한 위반이라고 지적하고 역내 억지력과 대응력 강화, 안보리 대응 등 미한일 삼 국이 긴밀하게 공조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의 핵추진 항공모함 칼빈슨함은 이날 부산 작전기지에 입항했습니다. 칼빈슨함은 길이 삼백삼십삼 미터, 폭 칠십육 점 사 미터 규모의 핵추진 항공모함으로 슈퍼호넷 전투기와 호크아이 조기 경보기, 대잠수함기 등이 탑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칼빈슨함의 한국 입항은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해 미한 연합방위 태세를 강화하는 차원에서 이루어졌다고 한국 해군이 밝혔습니다. VOA 뉴스 허무호입니다.
한국 대통령실의 고위 관계자가 북한의 군사정찰위성 삼 차 발사와 관련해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의 정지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한국 윤석열 대통령의 영국 국빈 방문을 수행하고 있는 한국 대통령실의 고위 관계자는 이십일 일 현지 프레스센터에서 기자들과 만나 북한의 위성 발사 시 구일구 군사합의 정지 가능성과 관련해 남북관계 발전법에 남북이 합의한 어떤 사항도 국가안보 등 중대 사유가 발생할 경우 부분 또는 전체에 대해 효력 정지 조항이 기술돼 있다고 말했다고 조선일보와 연합뉴스 등 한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관계자는 그러면서 북한의 도발 내용과 폭에 따라 구일구 남북 합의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필요한 조치를 결정해야 한다고 밝히고 다만 오랜 기간 북한이 구일구 합의 자체를 일방적으로 꾸준히 위반해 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오늘 윤 대통령의 국빈 방문 일정이 빡빡하게 진행되지만 언제라도 대통령이 보고받을 수 있는 체계가 이루어져 있다며 필요시 대통령 주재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 등을 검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국과 영국의 관계가 기존 포괄적, 창조적 동반적 관계에서 글로벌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되고 북핵 등 한반도 문제에 대한 공동협의와 합동훈련 확대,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 이행을 위한 해양 공동순찰 추진 등 국방 안보 분야 협력도 증진합니다. 영국을 국빈 방문 중인 윤석열 대통령은 오는 이십이일 리시 수낵 영국 총리와 다우닝가 십 번지 총리 관저에서 회담을 하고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한 다우닝가 합의를 채택할 예정이라고 이십 일 한국 대통령실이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에 따르면 양국 수교 백사십 주년을 기념해 한영 간 미래협력 방향을 담은 다우닝가 합의는 북핵 등 한반도 문제에 대한 양국의 공동 입장을 강조하면서 우크라이나 사태, 인도태평양, 중동 지역 정세 등 글로벌 현안 대응에 대한 공동 의지를 밝히는 내용이 포함됩니다. 특히 방위력 협력 파트너십 의향서 및 방산 공동 수출 엠오유 체결을 통해 방산 협력을 발전시키고 전략적 사이버 파트너십 체결을 통해 사이버 위협 대응 역량도 강화하며 합동훈련 확대와 함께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 이행을 위한 해양 공동순찰 추진 등 국방 안보 분야 협력도 증진합니다. 영국 총리실도 리시 수낙 총리가 한국을 당연한 동반자로 규정하고 한·영 정상 간에 채택될 다우닝가 합의를 통해 양국이 오래 지속되는 우정을 쌓고 대북제재 공동순찰에 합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엔 인권기구가 공개한 중국 정부의 탈북민 강제 북송 관련 답변서와 관련해 중국 정부가 상황을 왜곡하고 있다고 미국의 로버타 코헨 전 국무부 인권 담당 부차관보가 밝혔습니다. 코헨 전 부차관보는 이십일 VOA의 관련 질문에 중국은 북한과 공모해 탈북민들을 고문 대상으로 만든다는 비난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유엔 인권 최고대표사무소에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지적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어 중국은 현대 세계에서 비슷한 예가 없는 북한의 인권 기록을 옹호하고 북한의 인권 침해와 관련한 유엔 기구의 조사 결과를 부정하며 중국의 정치적 필요에 따라 유엔 활동에 대한 새로운 규칙을 만들라는 상부의 지시를 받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날 공개된 유엔 인권기구가 공개한 답변서에 따르면 중국은 현재 북한에서 고문이나 대규모 인권 침해가 있다는 증거가 없으므로 탈북민에 대해 강제 송환 금지 원칙을 담은 고문 방지 협약을 적용할 근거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통일부가 북한인권증진위원회 제오 차 전체 회의를 열고 정부가 준비해온 북한인권 로드맵 추진 방향에 대해 참석자들이 의견을 나눴다고 밝혔습니다. 통일부는 이십일일 서울 남북관계관리단 회담장에서 김영호 통일장관 주재로 북한인권증진위원회를 열었으며 북한 인권정책 추진의 나침반이 될 북한 인권 로드맵은 내부 검토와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 올해 안에 확정 공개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참석자들은 국립북한인권센터 건립과 북한인권 상호대화 등 현안 사업의 추진 상황을 점검 평가하고 내년도 추진 방향도 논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한국 국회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여당 시절부터 지금까지 이사 선임을 하지 않아 북한인권재단 설립이 수년째 지연 중인 가운데 북한인권증진위원회는 북한인권법 제정 취지를 구현하기 위해 통일부 장관 자문기구로 지난 삼월 출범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